엄마가 한국인, 아빠가 미국인, 부와 라더 쌍둥이의 티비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
아, 오늘도 새 학기가 시작됐구나, 오늘이. 아, 오늘도 또 줌 미팅을 해야겠네. 아, 제발. 지금 이번에 역사 선생님, 제발 좋은 선생님이라. 진짜 안 좋은 선생님은 안 돼. 특히 탈모 선생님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 저번에 이 영상 찍었을 때 선생님이 탈모 선생님이어서 얼마나 고생했었는데. 안녕! 나는 니네들 역사 선생님, 라탈모 선생님이야. 뭐? 라탈모 선생님? 아, 또 그 탈모 선생님. 아, 진짜 그 탈모 선생님 싫은데. 아, 진짜.
탈모는 죄가 아니야. 탈모를 파티.
그렇게 출석 부르게 됨.
김구동! 네. 이좋아요! 네. 박아람! 네. 정백근! 선생님 탈모. 그래. 최공유! 부! 네. 아, 진짜 역사 수업 너무 지루하네. 일단 조선의 왕들 중에 왕, 왕들 이름이 태종태세 문단세 외선현종 인명황 광해군 숙경영이야. 알았어, 이렇게 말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낼게. 조선 칠 대 대왕은? 어, 누가 한번 풀어볼까? 부! 너가 한번 풀어봐. 어, 어, 네, 어, 어, 제, 제, 제가 한번 풀어보라고요? 저요? 저 이거 잘 모르는데. 아, 아, 그거 어떡하지? 아, 어떡하죠? 아, 괜찮아. 틀려도 돼. 아, 정말 틀려도 괜찮아요? 괜찮아, 한번 말해봐. 조선의 칠 대 왕은 조지 워싱턴?
아, 안 돼.
한국 왕 이름이 어떻게 조지 워싱턴이냐?
어, 아, 아, 그렇구나. 어, 이거 풀어볼 친구 있어요? 아, 틀렸잖아. 너무 부끄러워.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야, 걔 일 대 조선의 일 대 왕 이성계. 그 사람이 일단 딱 그 도읍지를 딱 정하려고 했을 때 딱 만난 게 무학대사야. 그래서 그곳이 왕십리야. 아, 너무 지루하다. 왕십리가 있지. 딱 그때 만나서 그 왕십리를 도읍으로 정해. 그냥 마이크 끄고 있어야겠다. 야, 그래가지고 도읍지가 뭐냐면 지금 따지면 서울 도시 같은 건데, 근데 도읍지가 참 중요했어. 도읍지. 아, 마이크 끄고 있으니까 너무 좋네. 아, 지금 내 동생이 배경에서 뽀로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 마이크가 켜지진 않겠지. 수도 있는 성벽이 진짜 커. 왜냐면 적군 막 말갈족이 와도 어?
음, 이 소리 뭐야? 뽀로로? 어, 내 마이크가 언제 켜졌지? 아, 그 애들 내 동생 뽀로로 본 소리 다 들었을 거 아니야. 아, 너무 부끄럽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어, 조선 칠 대왕 태조. 태조가 좀 나쁜 사람이야. 네, 조가 붙었긴 했지만 나 갑자기 오늘따라 춤이 너무 추고 싶네. 아, 카메라 꺼져 있겠지. 갑자기 춤이 너무 추고 싶네. 어, 이상한 짓 하는 중, 이상한 짓 하는 중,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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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지금 백그라운드에서 춤춘 사람 누구야? 어, 아, 이번에도 또 카메라 켜졌나? 아, 너무 부끄럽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야, 그래서 태조가 좀 개, 그래도 좀 괜찮아. 좀 남겨가지고 조를 붙었지. 일단은 야, 이거 캠코더 좀 빌려갈게. 와, 이거 좋다. 이거 던져야지. 잠깐만 청소 좀 할게. 밑에서.
카메라 켜져 있는데 누가 자꾸 들어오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와, 진짜 요즘에는 카메라를 진짜 안 켜네.
이건 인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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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아, 어, 나도 카메라 끄고 있었네. 아, 그럼 빨리 켜야겠다. 오, 뭐 잘했네. 혼자 카메라 켰네. 어, 왜 아무도 카메라를 안 켜고 왜 나만 켰지? 나만 혼자 켜니까 뭔가 부끄럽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쿨, 쿨. 어, 일어났다. 아, 지금 몇 시지? 벌써 아홉 시. 아, 어떡해, 나 늦었는데. 아, 그냥 머리 안 빗었는데 그냥 가야 되나? 아유, 아, 모르겠다. 그냥 둘이 들어가야겠다. <laughs> 내 머리가 뭐냐? 아, 머리를 안 빗으니까 너무 부끄럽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야, 모두 날 잘 따라오고 있으면 줌손 들어. 어, 줌으로 손을 들라고? 그, 그 파란색 손 말하는 건가? 그거 어떻게 드는 거지? 어, 진짜 부마손 안 들었네? 설마 조작법 잘 모르냐? 조작법 몰랐어? 너무 부끄럽다. 그런 눈으로 바라보면 부끄럽죠. Hello, 낮은지옥 티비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짬. <laughs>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드디어 용돈을 진짜 많이 모아서요. 드디어 우리가 캐논 엠 오십 미러리스 카메라를 샀습니다. 보이시나요? 우리가 이제부터 이걸로 영상 많이 찍도록 하겠어요. 그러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